일상 대화가 가능한 수준까지 외국어를 습득하기 위해 비싼 교재를 사고 말문도 안 트인 상태에서 회화학원을 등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화 문장들을 입으로 외워 생각 없이 내뱉는 입버릇처럼 만드세요. 그 어떤 외국어도 눈과 손으로 외운 글은 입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일을 하든 어떤 곳에서 친구와 함께하든 외국어로 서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말로 하는 일상생활 대화입니다. 자신의 업무와 관련된 전문 용어는 당연히 자신이 알고 있는 상태이고 잘 모르는 타 분야 전문 용어나 잘 쓰지 않는 단어 또는 최근에 유행하는 표현이 나오면 무슨 뜻인지 그저 상대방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대화하는 도중에 상대방이 풀어서 설명해주거나 문법 교정 등의 설명을 들으면 그 즉시 뇌리에 박힙니다. 대화 그 자체가 공부입니다. 말로써 상대방과 교감하면서 대화해본 적이 없다면 여러분은 외국어를 공부한 적이 없는 겁니다. 공짜로 빠르고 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회화 중급 이상 수준까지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답하는 수준을 넘어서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수준까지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싼 교재도 외국인과 대화하기 위한 유학이나 학원 등록도 필요 없습니다. 대화 그 자체가 공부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대화를 시작하기 위한 기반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 단계에서는 단 한 가지 방법만이 존재합니다. 일상 대화에 자주 쓰이는 문장 패턴을 눈과 손이 아닌 입으로 외우는 것입니다. 질문과 그에 따른 답변을 통째로 외웁니다. 문장 패턴에 집중하세요. 변형된 문장을 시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외우는 수준을 넘어 입에 붙여야 합니다. 이 과정에는 돈이 아닌 시간이 투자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은 외우는 시간과 적응하고 익숙해지는 aging 시간을 의미합니다. 서툴지만 큰 소리로 말하는 과정을 욕이나 입버릇처럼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그리고 문장 톤의 높낮이도 신경 쓰세요. 발음은 개나 줘버리세요. 대화의 흐름을 타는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옹알이를 해도 알아듣습니다. 대화의 흐름을 타지 못하고 문맥을 이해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자국인끼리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들을까봐 부끄러우면 자신만의 한적한 산책로를 찾아서 걸으세요. 하루에 10문장 매일 누적하여 늘려갑니다. 반드시 대화의 상황을 상상하면서 하셔야 합니다. 제스처도 병행하시면 더 좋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첫날부터 누적하여 외운 문장 중 일부는 아주 편하게 느껴질 겁니다. 문장을 말하기 전과 말하는 도중에 뇌를 경유하는 시간도 급속도로 짧아질 겁니다. 마치 우리가 감정적으로 격해질 때 뇌를 거치지 않고 즉각적으로 튀어나오는 말버릇이나 문장 패턴 또는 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국어가 이렇게 튀어나오기 시작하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 상대방의 질문이 끝나고 난 뒤에도 자신이 머릿속으로 답변할 문장을 만들고 있다면 뭔가 한참 잘못된 겁니다. 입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눈과 뇌로만 외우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하기 연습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외국어 대화 세트를 핸드폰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밖으로 산책하러 나갑니다. 대화 문장을 큰 소리로 따라 읽으면서 외웁니다. 이어폰을 빼고 대화 상황을 상상하며 큰 소리로 말합니다. 엄청 버벅일 겁니다. 잊어버렸으면 핸드폰을 잠깐 보고 다시 말하기를 계속합니다.
이제 뇌로 다 외운 것 같으면 버벅이더라도 핸드폰을 보지 않고 말하기를 반복합니다. 대화 상황을 상상하면서 말하는 속도를 점점 올리고 문장의 톤 높낮이도 흉내내면서 큰 소리로 반복합니다. 다음 날이 되면 새로운 대화 세트를 외우기 전에 반드시 첫날부터 외운 문장들을 모두 빠른 속도로 크게 말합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고 aging 시간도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에 버벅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개의치 말고 첫날부터 누적해온 모든 문장을 자연스럽게 말할 때까지 반복한 후에 새로운 대화 세트를 시작합니다. 공짜로 빠르고 편하게 확실하게 외국어를 습득하는 유일한 방법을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500문장 이상의 패턴을 입에 완전히 붙이신 후에 자신감이 생기면 이제 문장 활용 및 변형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제는 각종 대화 상황에 자신을 실제로 넣어보는 것입니다. 외국인 이성 친구를 만드세요. 어려운가요? 그럼 같은 목표를 가진 한국인 친구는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른바 영어학원 free talking class에 들어갈 수 있는 수준까지 갈 수 있습니다. 혹시 카페나 동아리 등에 들어가서 친한 친구를 만들어도 됩니다. 그 한국인 친구와 새로운 대화 문장 세트를 공유하시고 매일 만나서 같이 대화합니다. 그 친구와는 모든 대화를 영어로 하고 반드시 매일 연락을 하고 가급적 만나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친구는 여러분의 대화 실력을 대폭 향상시켜줄 구세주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툰 외국어로 서로 웃으며 대화를 이어나가는 시간이야말로 공부로 느껴지지 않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겁니다. 이 경험을 해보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문법이 틀리거나 완전히 콩글리시 같은 말은 누가 교정해 줄 것이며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 실력이 전혀 안 늘 거라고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어민과 만나서 대화를 하면 과연 얼마나 교정을 받을 수 있나요? 과연 얼마나 많은 대화 문장을 실제로 시도해 볼 수 있나요? 자신이 습득한 대화 문장을 직접 사용하고 상대방의 답변을 들으며 교감하고 상황에 맞추어 대화 문장을 변형해서 말하는 과정은 외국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서로 같은 장소에서 같은 기분을 느끼면서 즐겁게 대화하는 분위기는 외국어 습득 속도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훌륭한 윤활유입니다. 외국어는 꾸준하게 멈추지 않고 문장 패턴으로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반자가 필수적이고 그 대상으로 가까운 친구가 최적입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좋은 친구를 만나셔서 멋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결실 맺기를 기원합니다.